안녕하세요. 수위차싸기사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산타페 TMDJ 익스클리시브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산타페 t m 익스클리시브 2019년 2018년 10월 경유 오토 회색에 13만 8천 킬로입니다. 자 산타페 팀 이스크루시브의 장점은요. 넉넉한 공간과 실용적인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자그 다음에 디젤 엔진의 경제성과 안전및천단 편의상, 정수성, 승차감, 신뢰성이 있는 어떤 사용 후기라든지 장거리 운행에 있어서도 엔진 미션은 문제가 없다 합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불가타어 상태입니다. 엔진 룸, 운전도좋호선 내비게이션, 루밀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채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13만 8천 키로입니다. 자 조우석 시트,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열선 시트, 차도입탈방지 차체에서 자세저장치 크루즈 기능, 루미나이 패스플랫바 2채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산타페 T-M 익스클루 시브 말씀드리면서요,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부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면판명한성유롭고구주공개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게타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탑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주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도이치 워터월드 211호 수입차싸게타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산타페 Tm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보증 가능합니다. DB 보의 보험사 1 3 8,514km고요. 단순교환도 없구요 사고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리께서 산타페티엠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 사기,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원신 모델 기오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산타페티엠 2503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와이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많이 첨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고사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이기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렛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산타페티의 이스쿨시싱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